네, 요즘은 참 디자인이 예쁩니다. 이게 충전기인데요. 어떻게 보면 여성들이 들고 다니는 화장품 가방처럼 이게 충전기이거든요. 전기를 220 넣게 스위치를 켜게 되면 이쪽 반대편에서 케이블이 쭉 뽑아져 있는데요. 케이블 끝에 단자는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어서 충전 전압이 나오는데요. <clears throat> 이 제품은 스쿠터 이런 거 충전하는 충전기로 전압은 60V 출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220 들어가서 AC 220이 들어가서 DC 60V가 출력되는 충전기입니다. 용량은 15A 되겠어요. 처음에 켜면 전혀 아무런 반응 없는, 동작이 반응이 없는 그런 불량입니다. 내부를 뜯어서 살펴봐야 되겠어요. 네, 덮개를 열고 바라본 내부 모습입니다. 네, 구성은 다음과 같이 되어져 있는데요. 네, 깔끔하죠. 네, 수리하는 입장에서는 더러는 공간이 좀 넓고 평면으로 되어 있어야 한꺼번에 보기가 좋은데, 이러한 경우는 수리하는 회로 기술을 찾는 것 못지않게 분해와 조립 과정이 좀 까탈스러울 정도로 어려운 거죠. 네, 디자인이 좋으면 내부가 그만큼 공간이 협소하고 오밀조밀하게 잘 되어져 있기 때문에 분해하면서도 케이블 같은 분해가 좀 만만치 않습니다. 일단 마저 분리를 해야 되겠죠. 이쪽에 220 들어가서 출력 측에 전혀 아무런 반응이 없는 상태니까 먼저 휴즈부터 쭉 살펴보는 게 순리인 것 같습니다. 네, 분리를 해서 보니까 입구에서 번쩍하듯이 부품들이 일부 탔네요. 합선돼서 타듯이 탔습니다. 저 입구 쪽에서 타기 한번 가면 옆구리, 네, 옆구리도 바싹 탔네요. 네, 보이는 것마다 전부 다 시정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그름 좀 닦아냈네요. 여기도 다 닦아내야 되는데요. 이런 경우를 잘 씻어내지, 닦아내지 않으면은 여기 그름 이 자체가 좀 철 성분이 좀 있어서 나중에 절연 성분이 좀 파괴되고 도체로 좀 바뀔 수 있는, 그러니까 메가 또는 키로 이런 식으로 옴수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그름은 다 닦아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불량난 부품도 일부 시정을 좀 하고 이제 스위치를 켜서 이쪽 출력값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위치 켭니다. 네, 전압이 잘 나오네요. 네, 다시 한번 또 껐다 켭니다. 껐다 키면 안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위치 켭니다. 네, 빨리빨리 잘 되네요. 이제 조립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수리를 마치고 조립을 끝냈습니다. 네, 이제 전원을 켜서 출력 전원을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스위치 켜서 네, 61.1V 네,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네, 이상으로 충전기 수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